민선 팔 기 이 년차 시군 방문 일정으로 당진을 찾은 김태흠 충남도지사가 수소산업 생태계 육성 등을 통한 신에너지 밸류 체인 구축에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. 충남도는 오는 이천이십칠 년 송악읍 아산 국가산업단지에 액화천연가스 터미널이 추가 구축되면 현재 추진 중인 석문 액화천연가스 생산기지와 송산 수소부두와 연결해 신에너지 밸류체인을 구축할 계획입니다. 김 지사는 또 당진 석문산업단지 수산단지 일대에 추진하고 있는 수산식품 클러스터 조성과 당진항 물류환경 개선, 간척지 스마트 양식단지 조성 등 당진시 발전을 위한 사업들을 적극 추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.
다음 소식입니다. 김태흠 충남지사가 당진 지역 발전 방안으로 에너지 전환과 산업 재편을 제시했습니다. 김 지사는 십오일 당진시를 방문해 수소와 액화 천연가스 등 석탄 화력 대체 발전소를 건설해 나가겠다고 밝혔는데요. 또 석탄 화력 발전 폐지 지역 지원에 관한 특별법 마련 등 에너지 전환 과정에서 충남의 요구가 정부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와 함께 김 지사는 당진항 물류환경 개선, 수산식품 클러스터 조성 등에도 힘을 쏟겠다고 강조했습니다.